네, 오늘 4일차 첫 끼는 이거를 먹어볼게요. 표고 느타리버섯, 잡곡밥, 청양 닭가슴살, 소세지. 여기 도시락 이름이 긴 것 같아요. 255칼로리. 전자레인지 고고! 짜잔. 그래도 맛있어. 어제는 5시 반에 저녁을 먹고 이렇게 공원에 운동을 갔잖아요. 어젯밤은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돌이켜보면은 2일차가 제일 많이 힘들었고 3일차 밤에는 허기짐은 있지만 아, 미친 듯이 막 배가 고프다, 이거 못 참겠다 하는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위가 약간은 좀 줄어든 느낌? 그런 거를 좀 받았어요. 소세지. 머스타드. 먹을 때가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. 오늘 마지막 끼니는 머쉬룸 닭가슴살 스테이크 매콤 칠리로 먹을게요. 칼로리는 184칼로리예요. 왠지 또 오늘 밤이 또 무서워지기는 하지만 화이팅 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다 펴왔어요. 오늘은 이렇게 닭가슴살 위주로 먹는 것 같아요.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저염을 아무래도 하게 되고, 그리고 닭가슴살이나 고구마 이런 것들을 먹다 보니까 빨갛고 좀 맵고 자극적인 게 좀 많이 땡기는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하나. 5일차 첫 끼는 흑현미 잡곡밥 청양고추 스테이크 먹을게요. 오늘 저녁에는 킹 닭가슴살 매콤 칠리를 먹어줄게요. 147칼로리예요. 짜란! 오늘이 진짜 진정한 닭가슴살이네요, 여러분들. 브로콜리도 이렇게 커다란 게 들어있어요. 5일차 먹방도 끝!
네, 6일차 첫 끼는 곤드레 나물 현미 잡곡밥 매콤한 돼지고기 볶음. 저의 아침 먹어보도록 할게요. 도시락 다이어트의 장점이라면 저는 탄수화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특히 이렇게 밥을 너무 좋아해서 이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마라탕 먹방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. 맛있겠다. 1주차 마지막 날인데요. 도시락이 6일까지만 있고 7일차는 먹고 싶은 거 조금씩 먹는 날이에요. 근데 사실 제가 어제 밤에 다이어트 식단이 아닌 것을 먹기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첫 끼는 사과 한 개랑 닭가슴살 스테이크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짠! 네, 닭가슴살 스테이크예요. 뻑뻑해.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뒷자리가 한 자리 한 자리 바뀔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어제 저녁에 순댓국은 정말 맛있었어요. 뻑뻑할 땐 사과.